자, 다들 빠르게 한번 한 큐로 우리가 몇 분 안에 다섯 명이 할 수 있는지 보자. 양쪽에서 막 해도 돼. 슬로우다운처럼. 근데 시차는 좀 촬영을 해야 되니까 한 명 하고 다 끝날 때쯤에 딱 다음에 할 수 있도록 차이는 주세요. 기회는 한 번. 요, 와, 씨, 이길라고. 우와, 우와, 와, 어마어마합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밝기 조절이 안 됐어. 와, 어마어마합니다.
윙, 윙스완이네, 윙스완.
와, 씨, 못 이기겠네. 윙스완이네, 이 정도면 진짜. 못 이기겠네. 일 등 나왔다. <laughs> 나도 자신이 없다, 저건. 난 다른 류의 스완을 그려야겠다. 아, 나는 좀 예술적인 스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와, 첫 판부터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하지? 자, 이쪽을 봐주시고 두 번째 박하바리스타. 우와, 미쳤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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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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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치겠다. 와, 씨.
와, 목, 목 어떻게 저래?
우와,
우와, <laughs> 미치겠다. 이게 뭐야, 진짜. 와, 이거 두 명을 누가 이겨야 되는지 모르겠네, 이것도. 와, 씨.
난이도를 저렇게
받침을 더 잘했어. 물결을 더 잘했어. 와, 씨. 빨리빨리 해라. 와, 죽겠다. 이 감탄할 시간이 없다. 와, 나 소름 돋아서 나 못하겠다. 저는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내가 가르쳤는데 얘들 다 왜 이래. 와, 씨. 아, 내가 먼저 할 걸 긴장돼서 이제 못하겠는데.
저희가
<laughs> 아, 아, 그래. 내 거 보고 내가 하면 조금 진정은 되겠다. 어, 나 박하까지 저렇게 잘할 줄 몰랐네. 아, 나.
아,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나 진짜. 아니, 오늘 스완을 아무도 한 번도 연습을 하지 않았는데
진짜 장난 아니다.
오늘 주제는 스완이 아니었거든.
와.
근데 와, 그래서 내가 허를 찌르는 패턴이라 생각하고 나는 스완을 시켰는데, 와, 다들 이렇게 잘하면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 근데 미쳤다, 미쳤다. 진짜 장난 아니다.
미쳤다.
Good.
얘 맞아.
뭐였지?
날개. 우와.
오, 좋아, 좋아, 좋아. 쭉, 여기까지.
와, 미쳤네.
오케이.
진짜 얘까지 이렇게.
어, 미쳤는데? 와.
야, 이거 누가 가르쳤지? 이거 다 <laughs> 지금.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장난 아닌데?
저는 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야.
아, 말도 안 되네, 진짜.
엄청 잘
이게 뭐 결승전입니까?
와.
와, 씨.
미쳤다.
그쪽은 스팀이 센데? <laughs> 그쪽은 스팀이 센데 방금 공기주입 너무 많았던 것 같은데요. 나, 나 방금 소리 들었는데 약간 공기주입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 다음에 샷 하나만 준비해줘, 내 하게. 참나. 이거
꾹 눌러서 하면
와, 나 스팀 샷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되겠다. 샷, 샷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이렇게. 하면서. 자, 스타 형길. 차분하게. 천천히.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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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야. 아, 좋아요.
아,
그래, 이걸 왜냐면 그 사람도 모든 사람이 다 잘생긴 거 예쁜 건 아니니까. 뭐, 소두.
맞습니다.
저도, 저도, 저도.
소두, 소두 스완이지.
제 이상으로
우리가 이런 스완들 더 사랑해줘야 돼.
자.
어, 사랑해. 이거 좀 잡아주세요. 담비, 누가 이거 좀 잡아줄래? 오케이. 내 피치 어디 갔지? 어, 우리가 사랑해줘야 돼.
아, 안 눌렀어요. 눌러주세요.
와, 나 못 이기겠는데, 이거 머리가
장난 아닌데.
와, 진짜.
날개.
이길 자신이 없는데. 너무 잘했어.
와, 장난 아니다. 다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어.
어?
과연 라스트 주자.
이거 샷 이거 나 견제한 거야, 혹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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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는 그래도
<laughs>
어, 언니가 첫 타를 너무 잘했다. 꾹 눌러서 저렇게 결 다 살게 너무 잘했다.
야, 진짜 다리 너무 잘했다. 어, 나 throwdown 때보다 더 긴장되는 거 떨려.
아!
진짜 떨려.
얘는 조금 덜 떨렸던 것 같아.
어.
나도 차라리 처음 할 거야. 처음에
잃을 게 없기 때문에.
어.
먼저 했으면 좀 나았을 텐데. 빨리 보겠습니다.
오.
오, 얇은 폼을.
오.
폼이 너무 얇았죠.
와, 얇은 폼인데 살렸어.
이. 와.
아, 예. 요런 좀 마른 스완 되는 거지.
아.
아니야?
아이, 참, 너무 좋지.
아,
폼을 좀 두껍게 쳤어야 돼.
오, 대박이야.
숨 죽이면서 했다, 진짜 다들. 와, 스완의 일 등은, 와, 씨, 담비 일 등. 동의하십니까?
오. 네네.
아, 담비 일 등. 스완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어.
이 등은 박하.
와, 언니 진짜 너무.
아, 씨. 나머지는 다 이제 다른 종족 갑니다.